주인은 이런 확실한 주인인데 대통령이 붙고 나면은 국민들한테 찍어줬다고 소식이 있나 없나? 에? 물러날 때까지 소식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나는 당선되고 나면 제일 먼저 여러분한테 뭐가 간다고? 생일 선물이 가고, 알겠습니까? 당선 축하 선물이 나가요. 이 당선 축하 선물이 제일 먼저 나가. <laughs> 헌법을 고치기 전에 바로 당선되고 나서 좀 있다가 당선 축하 선물이 전 국민에게 쫙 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당선 축하 선물에도 돈이 들어있어. 근데 그 액수는 여러분한테 비밀이야. 나중에 받아보고 놀라면 돼. 알겠습니까? 당선 축하 선물을 왜 주냐? 여러분들이 너무나 고생을 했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그걸 제일 먼저 줘. 그 다음에 국회의원 300명을 정신교육대에 보내는데 국민들이 엄청난 내 대통령 선거 때 지지를 해줘야 돼. 맞죠? 그럼 내가 80% 지지받았다. 70% 지지로 뭐 문재인 박근혜가 40% 50% 붙었잖아. 그러나 80%가 붙어버리면 개헌 투표할 필요 있나 없나? 국민 전체가 허경영 저 사람이 TV 토론에서 300명 국회의원을 정신교육대 보내고 국가를 혁명하겠다. 이러면 그러면 저 사람 마음대로 하라는 소리잖아. 대통령 만들어준 거는 당신 TV 토론 때 한 그대로 해. 이 소리잖아. 그러면 그대로 실현해도 아무 상관없겠죠? 거기에 저항하는 사람은 가차없어. 알겠습니까? 나는 일반 사람하고 달라서 굉장히 부드러운데 물러남이 또 없어. 한번 옳은 일을 밀어붙일 때는. 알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 가지고는 생일 선물 줄 수 있을까? 국민 배당금 줄 수 있을까? 결혼수당 1억 줄 수 있을까요? 주택자금 2억 줄 수 있을까? 우리나라 국민 부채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없어요. 천년만년 이 나라는 대통령이 아니라 300명의 국회의원 저거 마음대로 하는 나라야. 맞아, 맞아요. 그래, 그들이 해온 결과가 부익부 빈익빈이야. 맞아, 맞아요. 우리나라 중산층은 자기 집이 있어야 돼, 안 돼? 자기 집. 두 번째, 현금 1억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월 수입이 얼마? 월 수입이 500. 이는 우리나라 중산층이야. 근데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면은 전국, 지금 중산층이 거의 다 없어졌어요. 빚이 전부 다 1억 이상 이렇게 돼 있어요. 반대가 돼 있다니까. 집은 전부 은행 거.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이래가지고 간신히 빚이 없는 사람은 가물에 콩나물에 뭐 놔듯이 있어요. 다 빚이 있어요. 김우중 씨가 망하고 나니까 국가에 갚아야 될 돈이 70조였어. 맞아, 맞아요. 그럼 지금 재벌이 돈이 많나? 재벌이 돈이 많을까요? 빚이 그거의 1000배야. 1000배. 그 사람 재산의 1000배가 빚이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도 정치권들이 오라가라하고 불려다니고 그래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엄청난 우리나라의 돈이 다 어디로 갔느냐? 특별한 사람들이 가지고 숨어 있는 거예요. 나는 대통령 되면은 뭐 하죠? 화폐 개혁은 하면 안 돼요. 화폐 개혁은 하면 나라가 망해. 알겠습니까? 화폐 개혁은 디플레이션, 인플레이션, 알겠습니까? 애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 이런 게 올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까? 이런 네 개의 플레이션이 오면은 안 돼. 알겠죠? 그래서 화폐 개혁은 안 하고 디플레이션이나 인플레이션이나 애그플레이션이나 스태그플레이션이 없는 그런 경제 원리를 적용해. 나는 세계 경제학자가 내 발가락에 따라올까 못 따라올까? 못 따라와요. 이론적으로도 못 따라오고. 1년에 5억 명씩 굶어 죽는 사람 다 먹이고도 50억이 먹을 재산이 쌀이 남아도는 세상이야, 지금 이 세상이. 그런데 그 쌀을 다 불태워버리고 5억 명씩을 굶어 죽고 있는 이 정치 지도자들 그냥 놔두면 될까? 안 돼요. 근데 저 사람들은 부익부 빈익빈을 계속 만들어. 아니 그냥 세계 11위 국가에 있는 국민들도 빚쟁이가 다 됐는데 저 세계 200대 국가는 어떻겠어요? 알겠습니까? 이런 험악한 질서를 만든 자들이 지금 세계 정치 지도자. 알겠습니까? 절대 이런 원시적인 정치인들이 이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중산층은 지금 우리나라에 한 3%밖에 안 돼.
그러니까 다 무너졌는데 허경영이가 되면은 국민배당금, 결혼수당, 생일수당 이런 거 전부 다 하면은 한 가정의 평균 수입이 600만 원 정도 돼요. 알겠죠? 그래서 한 가정들이 시집 안 가네, 뭐 또 엄마 아버지 또 이렇게 모시고 있는 중간 가장이 수입이 많아져 안 많아져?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고 있는 부부는 일단 600이 들어와. 그리고 아들이 둘이 있으면 얼마죠? 600에 900이죠? 엄청난 자금이 돌아다녀. 시중에. 알겠습니까? 순환이 돼 안 돼? 지금요. 단군 이래 최대 경제 위기야. 단군 이래 최대 경제 위기야. 이거 살릴 사람이